감스트가 한번 차겠습니다. 박수! 자, 기회는 한 번이에요. 네, 삐! 와! 현재 일 등! Let's get it!
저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요즘 너무 일을 즐겁게 하고 있어요.
느낌이 있는데 넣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가 골대랑 한 구 미터 정도 되는데 강약 조절을 하시. 고알레 공식 슈팅 속도 최고 기록은 몇 점이죠? 아, 느낌 있죠? 박감독님. 그쵸?
삐.
구십일 점. 자, 다음 분.
자, 슈팅에 자신 있나요? 네.
아, 자신 있다고 하시네요.
오케이, 보여주세요.
구십팔 점. 현재 최고 기록 구십팔 점입니다. 아, 자, 다음 분. 어, 백 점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자신 있나요? 오케이, 준비. Let's get it! 구십구 점! 일단 상품도 받아갈 수 있어요. 상품. 와! 구십팔 점! 구십삼 점! 구십사 점! 구십구 점! 양말! 양말! 자, 다음 분 왔습니다. 와, 느낌 있어요, 지금.
아, 또, 또, 또 탈라고?
네? 아, 영국 가시는 분인데 여기서 또 나가시려고요. 아, 준비! 현재 일 등은 구십구 점입니다. Let's get it! 네! 와, 야망제 이거는 영국도 가고 축구하는 밖에 생겼어요, 지금. 와, 현재 일 위.
와, 허벅지가.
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잠시만요.
유튜브 하고 계시나요?
네.
유튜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여기서 좀 홍보.
저는 스페인 하면 코미꼬라고, 저는 스페인에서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도 하고, 예, 또 축구도 좋아해서 이렇게 축구 행사 있으면 찾아다니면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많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Let's get it! 구십오 점! 정확성이 중요해요, 정확성도. 어, 이분.
이분도 또 이제 유튜브.
아, 유튜브 다 일로 오세요.
다시 또, 야.
네, 제가 일로 가야 되죠?
저는 이제 동네 축구 구멍이라는 축구 유튜브를.
오, 나 봤던 것 같아.
봤어, 봤어, 봤어.
아, 구독자, 오케이. 요.
자, 준비! Let's get it! 와, 다시. 잠시만요. 저 점수 기계가 긴장을 해가지고. 자, 준비! Let's get it! 백 점! 현재 일 등!
좋아요.
와! 현재 일 등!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빅! 백 점! 현재 삼 위죠? 삼 위. 어, 느낌 있는데요, 지금?
어, 좋아요, 지금.
어, 좋아요. 백칠 점을 넘겨주셔야 일 등이에요. 자, 준비! Let's get it!
고!
백 점! Let's get it!
고!
백 점! 현재 일 등! 와! 왼발잡이에요. 와! 거의 왼발잡이는 삼십 명에서 한 명 나올 법한 그런 분인데, 준비! Let's get it! 와! 근데 죄송한데 다시 차야 돼요. 본인 뛰어가는 속도예요. 어? 아, 진짜 죄송하네요. 잘 차시네요. 준비! 빅! 현재 최초 고알레 챌린지에서 여성분이 팔십사 점.
다시 여성 일 위 저지드립니다. 오케이. 자, 아직 아니야, 몰라.
아니, 아직 아직 아니잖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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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깰 수도 있어 지금. 팔십, 팔십사를 깨야 됩니다.
빅!
세 개 남았어.
칠십칠 점. 다음 여성분 도전자. Let's get it! 칠십 점. 와. Let's get it! 와! 칠십오 점. 와. Let's get it! 팔, 아, 칠십팔 점. 와. Let's get it! 와! 상품 양말 받아가세요. 양말. 와, 여성 참가자가 되게 많네요. 와. 자, 준비! Let's go! 와! Let's go! 와! 와! 팔십오 점! 자, 여기 성함 얘기해.
여성분 현재 팔십오 점. 자, 다음 분. 자, 준비. Let's go!
오, 백사.
백사 점. 현재 몇 등이죠? 삼 등. 마지막 도전자죠. 준비. Let's go! 팔십칠 점.
자, 팔십칠 점. 슈팅 일, 이 등에 대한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자, 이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일, 이 등이 중요한 게 아니었죠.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게 따로 있죠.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축구화 추첨. Let's go!
갑니다!
추첨으로 됐는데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은 뽑아서 기분이 좋고요. 운이 정말 좋았어요. 제가 이, 삼이라 엄청 겁나 크게 했는데 제가 여기 온 보람이 있습니다.
와, 랩하는 거 아니지, 지금?
감사합니다.
아,
아, 저는 동네 축구 구멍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동네 축구 고수입니다.
아,
원래 오늘 제 최종 목표는 챔스 티켓이 아니라 축구화였는데 이렇게 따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이벤트 하길래 한번 차봤는데.
지나가다 이벤트 때 그냥 차서 축구화를 팔았구나. 제가 이거도 너무 약한 것 같아서 제가 아디다스 풋살화 보내드릴게요.
와.
풋살화 보내드릴게요. 자,
와, 기부천사 이후.
네, 어디서 축구하고 있어요?
아, 고려대학교 여자축구 동아리
축구 많이 하는
와.
어,
에프씨 엘리제에서 뛰고 있습니다. 친구가 지금 와서 추첨하라고 해서 왔었는데 그냥 차는데 이렇게 여자부 일 등 했다고 선물도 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유튜브 열심히 챙겨보겠습니다.
네.
파이팅!
와, 감사합니다.
와우.
자, 너무 챌린지 이렇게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 또 챌린지 고알레 항상 또 열 테니까 또 다음에도 좋은 행사 같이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와.